여러분은 이 깨끗한 수돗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저는요 지금 이 화성 정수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저와 함께 이 깨끗한 수돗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. 담당자님 나와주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, 화성정수장에서 공정관리를 맡고 있는 K워터의 전병도 대리입니다.
이 수돗물이 우리 가정까지 공급되는 이 과정들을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원수를 취수하는 취수시설, 그 취수한 원수를 깨끗하게 만든 정수시설이 있고, 정수된 물을 보관하는 배수시설이 있습니다.
네.
그 이후에 이제 수돗물이 이제 일반 시민에게 가게 됩니다.
아, 설명만 들었을 땐 사실 이해가 좀 안 되는데 직접 눈으로 좀 확인을 해볼 수 있을까요?
네, 그럼요. 지금 가시면 됩니다.
그러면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? 출발! <laughs> 뛰어오셔야죠!
네.
<laughs> 지금은 날씨가 좀 따뜻한 편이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영하권으로 날씨가 떨어지면은 또 물이 다 얼 것 같은데 그럴 땐 어떡해요?
저희가 그거에 대한 장치도 다 마련을 했는데요.
아, 네.
끝단으로 가다 보시면은 파형 발생기라고 해가지고 파도처럼 이렇게 일렁이게끔 수면을 얼지 않게끔 하는 장치가 있습니다.
네. 그 파도풀 이렇게 치는 것처럼 그런 파도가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렇게 보면 물이 정말 많잖아요.
네.
이 물 다 어디서 끌어오는 거예요?
그거는 이제 상수원이라고 해서 호수나 이제 강에서 끌어오게 되는데, 저희 정수장 같은 경우에는 팔당댐에서 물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면 물을 이렇게 받아놨으니까 뭐 또 다음 과정이 있겠네요?
네, 맞습니다. 착수정 그리고 약품 투입동이 같이 있는 곳이고요.
아,
저희가 상수원이라고 아까 설명드렸던 그 원수가 들어오는 것이 잠깐 대기하는 장소입니다.
그러니까 깨끗해지기 위해서 물이 잠시 명상을 하는 공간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?
네, 그렇게 <laughs> 말씀하셔도 되고요.
네.
정수시설에 들어오기 전에 원수가 유입되는 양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, 그게 정수시설에 영향을 주지 않게끔 잠깐 대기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
지금 착수정을 보고 왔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응집지가 있는데요. 약품을 투입하고 그 약품으로 원수에 있는 불순물들을 응집시키는, 그러니까 뭉치게 하는 장소입니다.
아니, 근데 이렇게 물을 보니까 뭐가 작은 불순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
그런 이제 알갱이를 플록이라고 부르는데, 플록을 키우는 과정이 응집지가 되는 거고요.
네. 음.
키운 이제 플록을 가라앉히는 공정이 침전지가 됩니다.
아, 그러면 이것만 제거되면은 수돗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?
그거를 바로 드실 수도 있겠지만 한 번 더 필터링을 거치고 그 다음에 소독까지 해서 나가는 물이 이제 드시는 수돗물이 됩니다.
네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과지동이라고 해서 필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모래가 1m 이상 이렇게 쌓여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침전에서 받아온 깨끗한 상중수를 한 번 더 그 불순물을 이제 위에서부터 거쳐서 이제 깨끗한 물을 또 뽑아내는 거죠.
아, 네. 그러면 그 모래층 위에 불순물이 막 쌓이게 되겠네요?
저희가 아까 얘기한 그 플록들 키운 것들이 이제 거기 위에 쌓이게 되는 거죠.
그럼 그렇게 여과된 물은 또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?
이제 여기까지 온 게 일반적인 정수 처리 과정인데, 바이러스라던가 세균 같은 경우는 여기서 걸릴 수가 없기 때문에 뒤에 있는 고도 처리 과정을 통해서 또 제거하게 됩니다.
네. 음.
여기는 또 무슨 일을 하는 곳이죠?
액체 산소를 가지고 전기 분해를 통해서 오존을 생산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생산한 직후에 바로 처리수에 쏘아서 강력한 산화력으로 저희가 미처 처리하지 못한 유기물질이나 만냄새 물질을 분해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.
아.
네, 여기는 이제 활성탄 여과시동이라는 곳이고요.
근데 대리님, 활성탄이라는 거는 숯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저희가 여과라고 표현은 하지만 정확하게는 흡착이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.
아.
숯이 냄새를 잡는 데 좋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
네네.
수돗물에 날 수 있는 그 냄새 물질 이런 것들을 숯을 통해서 제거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.
와. 이제 이곳이 수돗물 탄생의 마지막 과정인 거죠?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마지막으로 소독제를 넣고 나가면은 그게 여러분들이 드시는 수돗물이 되세요.
오. 아, 제가 이 수돗물 냄새를 맡아보면 그 소독제 냄새 때문에 한 번씩 불편했었던 느낌이 있었는데 그 소독제가 맞나요?
네, 맞아요. 저희가 소독제로 염소를 사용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염소 냄새를 맡으실 수 있는데요. 이 소독제의 역할이 세균이랑 바이러스를 제거하거나 불활성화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수돗물에서 냄새가 나야지 이제 건강하고 안전한 수돗물이 될 것 같습니다.
오.
수돗물에 염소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위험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바로 나가더라도 바로 드실 수 있게끔 정말 그 적절한 안전한 양만 넣고 주입을 하니까요. 걱정하지 않으시고 수돗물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정수 과정을 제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하고 보니까 와, 이 수돗물에 대해 좀 더 신뢰가 가는 하루가 아니었나 싶었는데요. 대리님 어떠셨어요?
네, 저도 이번 기회에 이제 일반 시민분들한테 정수가 어떻게 되고 여러분들 수돗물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설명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.
궁금한 점이 있는데 이곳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다들 수돗물을 드시나요?
네, 여기는 정수기가 없고요. 수돗물을 이제 냉수, 온수로 해주는 그 음수대만 있어가지고요. 저희는 수돗물을 먹고 있습니다.
아, 나에게 수돗물이란? 일단 생명수 좋습니다.
<laughs> 생명수? <laughs> 이거 맞습니까?
물맛 좋다.